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쌍둥이 자리 삼십삼 번 스승과 제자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쌍둥이 자리와 사수 자리, 수성과 목성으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쌍둥이 자리, 호기심 많고 반짝이는 메신저, 정보 습득력이 빠르며 발도 빠르고 몸 동작도 민첩합니다. 사수 자리, 철학적이고 낙천적인 방랑자, 현실적인 것보다는 종교, 철학, 관념의 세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수성, 생각하는 스타일과 의사 전달 방식, 뛰어난 멀티플레이어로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능숙하게 잘합니다. 목성, 확장과 진보와 진리에 대한 믿음을 추구하는 기능, 삶의 법칙과 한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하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럼 수성이 사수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뛰어난 멀티플레이어로 현실적이면서도 종교, 철학적, 관념적 세계에도 관심이 많은, 자, 수성이 쌍둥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정보 습득력이 빠르며 발도 빠르고 몸 동작도 민첩하며 처음 해본 일도 능숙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목성이 쌍둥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확장과 진보, 진리에 대한 법칙, 한계를 뛰어넘고 싶은 호기심이 많고 반짝이는 메신저. 그리고 목성이 사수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삶의 법칙과 한계, 확장과 진보, 진리에 대한 법칙 한계를 뛰어넘고 싶은 철학자. 그럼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성향을 좀 볼까요? 성향, 이성적인 사랑의 성향, 사랑의 상황을 보면은 데이트, 연애도 철학이 있다. 배우고 가르치고 도움이 되고 지적이며 철학적인 사랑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 대화가 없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데이트, 순수하면서도 지적인 사랑, 스승과 제자 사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아, 그런 꿈, 사랑을 꿈꾸기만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하지도 않으면서. 그런 업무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단순하고 반복된 일을 지루해하지 않고 세밀하게 에러 없이 잘 처리합니다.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깨너머로 일을 잘 배웁니다. 새로운 일도 습득이 아주 빠릅니다. 정신적, 지적이며 철학적인 분야에서 능력 발휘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철학 교수님, 종교 지도자. 인간적인 성향은 주변 상황 캐치를 잘하며 분위기 파악도 잘하며 그 상황에 잘 맞춰갑니다. 자기의 지적 능력과 기술을 창조적인 일에 사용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명확한 표현의 말과 글로 생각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객관적인 이해를 통해 중간다리 역할을 하며 합의에 도달시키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지적이며 철학적이고 현실적인 것보다 종교, 철학 등의 관련 세계에 관심이 많은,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믿음직하고 사람들에게 존경과 호의를 받으며 도움과 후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도덕 기준이나 믿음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남에게, 남에게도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오늘은 쌍둥이 자리 삼십삼 번 스승과 제자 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